국토부 항공철도 사고조사위원회, 소방당국, 경찰 국과수 등은 합동감식을 벌일 예정입니다. YTN 손조입니다.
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취임한 뒤 첫 번째 금리 결정 회의가 끝났습니다. 연준은 트럼프 대통령의 인하 압박에도 금리 동결을 결정했습니다. 국제부 연결해 보겠습니다. 홍주혜 기자 관련해서 전해주시죠.
네, 미국 연방준비제도는 지난해 하반기 세 차례 연속 금리를 내리며 기준금리를 종전보다 1%포인트 낮췄는데요. 올해 처음이자 트럼프 2기 행정부 출범 이후 처음 열린 이번 연방공개시장위원회 회의에선 기준금리를 4.25에서 4.5%로 동결하기로 했습니다. 연준은 성명에서 고용시장은 견조하고 실업률도 최근 몇 달 낮은 수준에서 안정됐다고 평가했습니다. 이어 인플레이션이 다소 높은 수준이라며 금리 동결 배경을 설명했습니다.